네, 안녕하세요. 대치동 김병훈 수학입니다. 어, 오늘은 그 일 학기 기말고사 기간이 다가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시험 기간이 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학생들이 어, 불안감을 느끼게 되죠. 그죠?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 건데요. 자, 불안감을 느끼는 학생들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요. 불안감을 느낀다. 그 즉슨 현재 시험 공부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죠? 계획대로. 그러니까 그게 왜 대-, 제대로 되고 있지 않느냐. 내신 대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쓸데없이 시간 낭비가 많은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뭐, 뭐겠어요? 핸드폰. 어, 핸드폰 뭐 한번 보면 그러니까 시간 가는, 가는 줄도 모르고 쭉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이 주적이에요. 핸드폰을 최소한 시험 기간만큼이라도 없애야지 시험 공부 내신 대비 공부할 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죠? 뭐 부모님께 확실히 맡긴다든지 아니면 학원 선생님한테 시험 기간도 아예, 아예 제출해서 시험 다 끝나고 받는다든지, 응? 아니면 집에다가 어떤 잠금장치 해놔가지고 철저하게, 음, 딱 지켜서 그래서 핸드폰을 다시 찾아볼 수 있는 게 되게 불편하게 만들어 놓는다든지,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핸드폰을 되게 멀리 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그 시험 기간만큼이라도, 어, 핸드폰을 좀 안 보고, 어, 내신 대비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해야, 어, 쓸데없는 시간 낭비가 없, 없고, 없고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계획만큼, 어, 순차적으로 내신 대비 공부를 진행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핸드폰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잡생각. 내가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잡생각이 많이 나는 거예요. 막 이거 언제 다 끝나나, 어? 시험 범위, 범위가 이만큼인데 뒷장 넘기면서 이거 언제 다 푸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 걸 왜 미리 걱정합니까? 그 시간에 차라리 한 문제 더 풀지. 그죠? 그런 잡생각이 자꾸 나면 전혀 도움이 안 되니까 그런 걸 딱 잊어버리고 집중해서, 어, 문제 푸는 거에, 어, 올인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잡생각, 어, 잡생각 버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내가 지금 기말고사 대비 기간을 제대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제대로 안 되는 것 같고 불안감을 느끼고 제대로 좀 안 돼. 어? 정말 내가 봐도 시험 망칠 것 같아. 느낌이 들어. 그런, 그런 예, 이상이 돼. 그러한 게 뭐냐면 꼭 시험 기간에서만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평상시에, 그러니까 지난번 중간고사 끝났잖아요. 중간고사 끝나고 바로 또는 물론 일주일만 실컷 놀 수도 있는데 그런 걸 그렇게까지 놀지 말고 딱 하루나 이틀 정도만 뭐 신나게 놀고 그 다음부터는 바로 그냥 기말고사 대비 기간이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매일같이, 매일같이 계획을 짜서 꾸준하게, 어, 기말고사 해당하는 범위에 해당하는 것의 양을 꾸준하게 매일같이 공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정작 기말고사 기-, 어, 시험 기간이 다가왔을 때 전혀 긴장 없이, 물론 긴장을 할 수 있지만, 어, 그동안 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어, 자신감을 가지고, 어, 바로 집중해서 이어서, 어, 진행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평상시에 공부, 그러니까 시험 기간에만 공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도 꾸준하게 공부를 시험 기간처럼 어, 내신 대비 한다. 어, 그런 마인드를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학기 중에는, 그러니까 뭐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방학 동안에는 어, 선행을 나간다고 치면은 학기 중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어, 내신 대비 기간을 생각하고, 어, 학기 동안은 계속 그냥 시험 기간처럼 마인드를 먹고 긴장하면서, 어, 정신 차리고 계속 내신 대비 공부를 해준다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